자, 사례 삼입니다. 미아나 치매 할머니를 찾았다고 가족들이 고맙다며 사과 상자를 지구대 가져왔다. 발소 가져왔다. 이건 정말 고마운 일이죠. 감사한 마음으로 받을 수도 있는 일이죠. 가족들은 그런 성의를 표시할 수 있는 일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영란법이 생겼기 때문에 과연 어떻게 처신하는 것이 좋을 것인가? 제가 볼 때 이건 영란법이 적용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아주 애매한 경우입니다. 아직 이런 것에 대한 판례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왜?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된 적이 없어요. 가족들이 갖다 주면서 이걸 고발하겠습니까? 신고를 하겠습니까? 그래, 문제된 적이 없으니까 아직 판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해석의 문제, 법령 해석의 문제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팔 조 이 항이 적용된다고 보는 견해가 있고 팔 조 삼 항의 팔 호의 사해상에 따라 허용되는 금품 등으로 봐서 영란법 위반이 아니라고 보는 견해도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팔 조 이 항이 적용된다고 본다면 미아를 찾아달라고 하는 가족들을 직무 관련자로 본다. 어, 경찰은 미아를 찾아줄 의무가 있으니까 미아를 찾아달라고 하는 가족 직무 관련자로 볼 여지도 약간 존재하죠. 그리고 직무 관련자로 보고 백만 원 이하의 금품을 받은 경우에 해당하므로 과태료 대상으로 봐서 영란 위반으로 본다. 뭐 이런 견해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있을 수 있죠. 그러나 이번처럼 사해상격에 따라 허용되는 금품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미아의 가족들이 직무 관련자로 볼 수 있겠는가? 고소고발인, 피고소인, 피고발인도 아니고 진정인, 피진정인도 아니고 참고인도 아니죠. 그냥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 우리 애 좀 찾아주세요. 우리 할머니 좀 찾아주세요. 뭐 이걸 직무 관련자로 볼 수 있겠는가? 그리고 미아의 가족들, 친할머니 가족들은 이걸 찾아줬다 해가지고 무슨 피해자가 있는 것도 아니죠. 상대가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 직무 관련자로 보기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또 보기 어렵고 미아를 찾아주고 할머니를 찾아주고 사과 한 상자나 작은 선물을 가져오는 것은 우리 사회의 오랜 미풍양속이죠. 인정이죠. 고마운 표시죠. 또 영란법 입법 취지는 이런 행위까지 처벌하려고 만든 것은 아니라고 보여지는 거죠. 그렇다면 이건 영란 위반이 아니다. 사회상격에 따라 허용되는 금품으로 볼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떠한 답변 방향이 좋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미아나 치매 할머니를 지구대 발소 직원들이 찾아줬다, 고생 끝에 찾아줬다면 우리 대한민국의 정서상 감사나 고맙다는 표시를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은 아니지만은 보통 일반이라면 통상 감사의 표시를 하는 것이 우리의 전통입니다. 미풍양속이죠. 인정이죠. 그래서 영란법 적용 대상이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다만 미아나 치매 할머니를 찾아주는 것도 경찰의 당연한 직무 범위에 속하죠. 따라서 사과 한 상자, 떡 한 상자, 뭐 음료수 한 박스도 정중히 거절하는 것이 옳다고 보여집니다. 정중히 거절하는 자세를 보여주는 것이 국민의 공복인 경찰관을 바람직한 자세로 생각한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답하지 말고 여기까지 답을 해주는 것이 저는 올바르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감사의 표시는 감사의 표시고 우리말에 그런 거 있죠. 내 인사는 내 인사고 네 인사는 네 인사다. 그 가족이 인사를 하는 것은 인사대로 고맙다고 우리가 받아주고 마음으로 받아주고 거절한 것은 경찰관의 몫입니다. 경찰관의 인사죠. 저는 그래서 요것과 요것을 같이 답을 하는 것이 가장 올바른 답변 태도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해하셨습니까? 마지막 사례입니다. 문제가 된 사례죠. 스승의 날에 학생이 카네이션 한 송이를 담임 선생님께 선물했다. 또는 대학교에서 학생이 제자가 선생님한테 목마르다고 자기가 캔커피 하나 사오면서 하나 더 사서 교수님에게 드렸다. 이것이 과연 영란법 위반인가 아닌가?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 영란법을 만드는 부서, 부서가 국민권익위원회입니다. 해석하는 부서도 여기입니다. 행정기관이지만. 국민권익위원회에서는 최초로 해석을 이렇게 했어요. 교수와 학생, 학생과 선생은 직무 관련자다. 어, 성적도 매길 수도 있고 뭐 출결도 매길 수 있고 직무 관련자이기 때문에 일체의 어떤 금품을 받아서는 안 된다. 즉 팔 조 이 항의 적용 대상이다. 그래서 과태료를 부과해야 된다고 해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해석이 너무 학생과 교수 사이의 현실을 고려하지 않은 것이고 너무 인간적으로 비인간적이다. 너무 몰인정하다. 현실을 너무 고려하지 않은 것이다. 이런 비판에 부딪히자 해석을 바꿨습니다. 학생의 대표가 교사에게 또는 교수에게 선물하는 것은 허용된다고 이렇게 바꿨습니다. 자, 그러면 국민권익위원회 이 차 해석, 이것이 과연 합리적일까요? 타당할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저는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공개된 자리에서 누구라도 학생이 선생님에게 스승의 날에 아주 작은 성의, 작은 감사를 표시하는 것은 우리 국민정서 사회상계에 진정으로 부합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스승의 날이라면 카네이션을 주거나 뭐 선, 학생 선생님한테 캔커피 하나 너무 가치가 적지 않습니까? 이걸 주는 것은 우리의 아름다운 미풍양속이죠. 인정이죠. 사람다움이죠. 이건 부정부패나 청탁이 아니라고 봐야 됩니다. 만일 이걸 청탁금지법 위반으로 영란법 위반으로 해석한다면 교사와 학생, 교수와 제자 관계가 참 이건 너무 삭막하죠. 너무 비인간적이에요. 몰인정합니다. 우리 사회 인정이라는 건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사회로 전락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학생 개인이 주든 학생 대표가 주든 아주 작은 선물, 아이스크림 한 개, 뭐 동아박카스 하나, 뭐 캔커피 하나, 꽃 한 송이, 이 정도는 허용하는 것이 이 법을 김영란 만든 김영란 씨의 머릿속의 생각과 일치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이 사회 통념과 부합한다고 저는 생각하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 총결론 내리겠습니다. 자, 법을 해석할 때는 입체 해석을 해야 돼요. 종합 해석을 해야 되죠. 그래서 영란법 입법 취지나 목적, 그 다음에 물건을 주고 돈이나 물건을 주고 했던 경위, 동기, 뭐 금액, 시기 이런 걸 종합적으로 다 고려해 봐야 됩니다. 고려해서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법을 해석해야 되죠. 자, 영란법이 왜 생겼는가 볼까요? 과거에 원래 검사나 판사에게 변호사들이 또는 기업체 사장들이 뭐 건설업체 사장들이 떡값 명목으로 택시비 명목으로 백만 원, 이백만 원을 줬습니다. 근데 이게 직무관련성도 없고 대가성도 없으니까 처벌 못했어요. 또 언론이나 사학재단 이사장에게 인사 명분으로 또 의례적으로 백만 원 이상의 금품 등을 줘왔습니다. 근데 처벌할 수가 없었어요. 직무관련성 대가성 없으니까 뇌물죄는 처벌할 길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공무원이 받으면 되느냐 해서 백만 원 초과하는 금품을 받지 못하도록 영란법 팔 조 일 항에 그 취지를 집어넣어서 만든 겁니다. 거기서 출발해가지고 공직사회, 공직자는 직무 관련자한테는 일체의 금품을 받아서는 안 된다. 직무수행의 공정성이나 투명성을 떨어뜨린다. 이래서 좀 더 발전해서 일체의 금품을 받지 못하도록 발전했습니다. 이게 바로 팔 조 이 항입니다. 그러면서 각종 인허가나 인사나 표창이나 뭐 이런 것에 있어서도 외부 사람이 또는 내부 사람이 부정청탁을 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영란법이 금품수수 금지 및 부정청탁 금지에 관한 법률이지 않습니까? 금품수수도 금지하고 부정청탁도 금지하는 게 원래의 목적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김영란법은 공직사회 전체의 투명성과 청렴성을 제고시키는 목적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사회에 최소한의 인정이나 미풍양속이나 사회통념을 고려해서 허용되는 금품의 어떤 범주를 두는 예외 규정을 뒀습니다. 그게 바로 팔 조의 삼 항의 여덟 가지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오 여덟 가지 예외 규정을 뒀습니다. 예외 규정은 영란법이 적용되지 않는 것이고 이거는 이제 영란법이 전부 적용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영란법은 어떤 문제를 안고 있냐면 제가 볼 때는 크게 두 가지 문제를 안고 있어요. 자, 팔 조 이 항의 직무 관련하여 대가성 유무와 관계없이 백만 원 이하 받으면 안 된다 되는데 이 직무와 관련하여 개념이 매우 애매해요. 그럼 미아를 찾았다, 치매를 찾았다, 그 가족이 주는 거 직무 관련성이 있나 없나 아주 애매합니다. 그래서 이 직무와 관련하여 개념을 좀 더 명확히 법이라든가 시행령에 명확히 규정할 필요가 있다.
이게 명확치 않으니까 일선에서 적용하는데 굉장히 혼선이 있는 거죠. 두 번째, 팔 조 삼 항의 이 호와 팔 호 개념도 매우 애매합니다. 이 호는 뭐였습니까, 여러분? 원활한 직무수행 사교 의뢰 부조 목적으로 제공되는 삼 호 십. 이거 원활한 직무수행 사교 의뢰 부조 목적 자체가 또 애매해요. 팔 호는 사회상규에 따라 허용되는 금품 등. 아, 이게 너무 애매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도대체 뭐 카네이션 한 송이 주는 거, 캔커피 하나 주는 거, 명절에 지구대에 뭐 주민이 뭐 떡 한 상자 주는 거, 아, 이런 것이 영업 위반이 되는가 안 되는가, 어, 굉장히 일선에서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팔 조 이 항과 삼 항의 이 호와 팔 호 개념을 법, 법 또는 시행령에서 좀 더 명확히 규정한다면 일선의 혼란을 줄이고 영안법을 둘러싼 어떤 공직사회의 어떤, 어떤 뭐, 어, 행동 준칙도, 어, 좀, 좀 정비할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여러분 영란법 관련해서 아주 애매모호한 사례 네 가지를 살펴봤는데, 어, 여러분 영란법을 이해하는데 또 어떤, 어, 애매한 사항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는가 모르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어, 면접에서 잘 생각하셔서 좋은 답변을 해 주시길 바라고, 여러분 스스로도 또 경찰에 대해서도 이런 근무를 받을 것인가 말 것인가, 아, 판단의 기준을 잘 정립해 두시길 바라면서 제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